십수년간 예초기를 다뤄온 조경과 구들장이 내린 결론은 줄날을 써야 될 때는 줄날을 써야 되고 칼날을 써야 될 때는 칼날을 써야 되는데, 줄날과 칼날을 같이 장착했음으로써 두 가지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함으로써 그 효용성이 훨씬 더 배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돌멩이들이 있는데 칼날로 해보면 땅 하겠죠. 그런데 줄날로 하게 되면 이게 자유스윙을 합니다. 칼날은 수평스윙을 하는데 줄날은 자유스윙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 지나갔는지도 모르게 이렇게 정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칼날은 이렇게 억센 풀들이 있을 때는요, 줄날로는 무조건 밀립니다. 칠 수가 없어요. 웽 하고 밀립니다. 그렇지만 칼날은 어때요? 갓대면 툭툭 나가는 거죠. 줄날과 칼날을 이용했을 때는 칼날로 툭툭 잘라놓고 줄날로 뽀사버리는 겁니다. 박살낸다는 거죠. 자, 한번 보시죠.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어, 줄날하고 줄통, 칼날을 사용하는 방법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꼬마대장 제품인데요. 뭐 알루미늄도 있고 스텐도 있고 이 누드도 있습니다. 누드가 어떨런지 모르겠네요. 자, 이거를 줄날을 다 완전히 감은 다음에 여기를 누르면 빠집니다. 요렇게 손으로 요쪽을 요렇게 누르고 요쪽을 요렇게 누르고, 자, 눌렀죠? 순서가 있습니다. 카바, 핸들, 안에 스프링, 보빈, 큰 스프링 요래 있어요. 요 다입니다. 조립할 때는요, 보디를 놓고 그 다음에 요 세 개를 조립해 버립니다. 그냥 카바 위에 핸들을 얹고 핸들 방아다리 위에 요 보빈을 넣는데, 보빈에 요 크게 똘방하게 있는 데가 있고 아주 작게 되어 있는 데가 있는데 반대입니다. 큰 데를 요 방아다리하고 사이에 이렇게 삐뚤어지면 안 되고요, 방아다리하고 사이에 요렇게 들어갑니다. 그러고 나서 요거 여기 고정장치, 고정장치를 여기에다가 넣고 그 다음에 요렇게 싹 잡고 살포시 반대쪽에도 이렇게 넣고 하나 둘 끝입니다. 자, 요렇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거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옆으로 조립하면 안 되고 방아다리 사이로 조립을 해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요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것이 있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된 것도 똑같이 카바 위에 핸들을 넣고 그 위에 요래 보면 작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 요렇게 크게 되어 있는 부분인데, 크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작은 스프링에 요렇게 들어가면서 조립이 됩니다. 그리고 요 위에다가 body를 거꾸로 잡고 로크, 요, 요가 고정장치잖아요. 고정장치 로크에 이어놓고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이렇게 조립, 조립하면 됩니다. 했을 때는 요거를 요거하고 딱 일직선을 맞췄을 때는 요거를 요것도 딱 일직선으로 맞춰갖고 쭉 꼽으면은 그대로 요렇게 틀어주면 됩니다. 끝을 두 개를 똑같이 오래 맞춰지고 추스려 가지고 위에까지 쭉 올라와서 요거를 요렇게 딱 하면 두 개의 길이가 똑같습니다. 그러고 나면 졸았습니다. 요거는 한 뼘 정도 놔두고 양손으로 잡아 당겨 가지고 사용하면 됩니다. 자, 요거는 지금 줄날과 칼날을 동시에 조립을 해놨습니다. 자, 조립하는 방법은 요게 기아뭉치입니다. 기아뭉치에 요게 만조카바입니다. 만조카바를 얹고 다음에 칼날입니다. 칼날을 요렇게 여기다 딱 맞춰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만조 이 차 카바입니다. 만조 이 차 카바를 얹어야 됩니다. 안 얹으면 요 spline 때문에 요 기아 있죠? 요 기아 때문에 여기서 잠기질 않습니다. 요거를 만조 이 차 카바를 넣어 가지고 안에 딱 맞추고, 그 다음에 줄통을 넣어서 조립을 꽉 꽉 하는데 여기서 두 손으로 잡고 강하게 잠가줘야 됩니다. 자, 자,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안전모, 안면보호대, 앞치마. 이렇게 꼽혀 있는 게 만약에 앞치마를 안 입었다고 봤을 때는 그대로 사람한테 어떻게 해요? 꼽힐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빛을 세워 가지고, 왜냐면은 우리가 예초기로 풀을 베게 되면은 거기는 곤충, 모기, 파리 이런 것들의 집입니다. 집을 우리가 뽀사보면 어떻게 돼요? 난리가 나겠죠. 그럼 막 사람한테 막 공격을 합니다. 그러면 이걸 딱 올리고 단도리를 완전히 한 다음에, 자, 시동 걸 때는 첫째로 연료 코크를 열고 이렇게, 그 다음에 손으로 작업대를 잡고, 그 다음에 발로 하우징, 하우징을 발로 밟습니다. 밟고 시동 손잡이를 시동이 걸리면은 요거를 어깨끈을 추스려 가지고 이 꼬마대장 줄통하고 칼날은 장점이 줄날로 칠 수 있는 거는 줄날로 치고 칼날로 칠 수 있는 건 칼날로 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질화가 진행돼 가지고 손가락보다 더 굵은 거는 줄날로 치면요 막 밀립니다. 그리고 잔디 같은 거 뻑센 풀 같은 거는 밀도가 높은 데는요 막 밀립니다. 밀릴 때 칼날로 순식간에 들어밀어 가지고 칼날로 잘라주고 줄날로 뽑는 겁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방금 보셨는 것 같이 줄날과 칼날을 같이 쓰게 되면은 이런 돌들이 땅바닥에 널려 있어도 이 언제 지나가는지 모르게 이렇게 지나갑니다. 여기는 자갈밭입니다. 자갈밭 보시죠. 목질화가 진행돼 가지고 새끼손가락보다 더 굵은 것들, 그러니까 잡목이든 잡풀이든 단단한 것들은 줄날은 무조건 밀립니다. 그래서 칼날로 잘라주고요. 그리고 부드러운 풀들은 칼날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왜냐하면은 요거는 전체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렇지만 줄날은 한쪽에 이십오 센티미터씩, 양쪽이면 오십 센티미터, 가운데 십 센티미터, 그럼 육십 센티미터를 치고 나가는 거죠. 그리고 줄날, 칼날은 수평 스윙밖에 못하기 때문에 돌 같은 데는 대이만 땅땅 하고 불꽃이 치면서 돌멩이가 뽀사지고 칼날을 뽀사집니다. 그렇지만 줄날은 자유 스윙을 하기 때문에 내가 언제 지나갔는지도 모르게 이렇게 빨가벗겨 버립니다. 이 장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줄날을 쓸 때는 줄날을 쓰고 칼날을 쓸 때는 칼날을 쓰는데, 꼬마대장은 줄날과 칼날을 같이 씀으로써 효과를 두 배 내지 네 배까지 올릴 수 있다. 요게 조경과 구들장의 그동안의 경험을 통한 결론이 되겠습니다.